우리가 누구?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 엥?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우리가 누구?
제가 낫대.
우리가 누구?
제가 낫대.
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한화 지난 한 차례 시리즈에서 일 승 이 패 losing을 기록한 롯데가 이번 오월 십삼일 금요일 대전에서 벌어진 주말 시리즈 첫 번째 경기에서 먼저 웃었는데요. 워낙 대승이기도 했고 사실 별다른 총평의 리뷰가 필요할 것 같지 않아 오늘 제작한 딸아이 영상 하나 간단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조기부터 잘 교육시켜서 조만간 야구장에 데려가 볼 생각인데요. 이야기가 잠시 새긴 했는데 어쨌든 롯데는 선발 투수 찰리 반즈 선수가 육 이닝간 투구수가 정확히 백 개를 기록, 삼 피안타 이 사사구 십 케이의 무실점으로 상대팀 독수리 타선을 꽁꽁 묶어내며 시즌 육 승째를 수확했습니다. 간간히 위기가 찾아오긴 했습니다만 위기 상황 속 오히려 더욱 공격적인 피칭 레퍼토리를 가져가며 다시 한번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 무실점 피칭을 기록했는데요. 최고 구속은 백사십칠 킬로미터가 형성되었고 한화 타선을 상대로 좌타자에게는 직구와 슬라이더를 주력, 이 밖에 우타자에게는 직구와 체인지업 비중을 높이고 또 간간히 투심과 슬라이더를 섞어 던지는 기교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 타선에서는 일 회부터 상대팀 수비 미스로 인해 선취점을 가져가기도 했는데요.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이번 경기의 최고 장면은 이 회 초 공격 상황에서 터진 리드오프 안치홍 선수의 만루포가 상당히 인상 깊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날 안치홍 선수는 득점권 상황 때마다 적시타를 빼는 등 이 타점을 추가하여 최종 한 개 대포를 포함해 오 타수 삼 안타 일 득점에 육 타점을 기록하며 선발 투수 찰리 반즈 선수의 특급 도우미 역할을 자처했는데요. 지난 시즌 득점권 타율 삼 위에 빛나는 안치홍 선수였지만 올 시즌 초반에는 득점권 타율이 일 할 일 푼 오 리에 불과, 스코어링 포지션 상황에서 방망이가 자주 침묵했지만 이번 대전에서의 안치홍 선수는 그야말로 불꽃타를 기록하며 타점을 독식했습니다. 사실 지난 사직홈에서 벌어진 엔씨와의 주중 시리즈에서 이 승을 기록한 이후 다시 한번 꽉 막힌 빈타로 인해 한 차례 패배를 기록하면서 시리즈가 마감이 되어 이번 대전 원정길이 좀 불안하긴 했었는데요. 자, 그런 상황 속 마운드에서는 팀 제일 선발 찰리 반즈 선수가 든든하게 상대 타선을 압도했고 타선에서는 리드오프 안치홍 선수가 경기 초반부터 맹활약을 펼치며 전체적인 팀 상승세가 자연스레 상승 곡선을 타서 남은 주말 이 연전 결과도 상당히 흥미로워졌습니다. 팀 도합 열한 개 안타와 다섯 개 사사구를 얻어낸 거인군단의 타선, 아울러 반즈 선수 후속 투수로 여러 계투진들이 투입되며 뭐 비록 진명호 선수의 제로 평균 자책점이 깨지긴 했습니다만 수준급의 피칭 내용을 선보이기도 했는데요. 특히 승리 계투진들이 휴식을 취했다라고 하는 점과 앞서 말씀을 드린 타선에서의 방망이가 이번 원정길에서 다시 한번 오름세를 탔다라고 하는 점에서 고무적인 요소가 상당히 많아졌습니다. 지난주 충격의 일 승 오 패 성적으로 제대로 하향 곡선을 탄 롯데였으나 곧바로 이번 한 주 삼 승 일 패 성적으로 반등을 꾀하고 있는데요. 그럼 이어지는 주말 두 경기 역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리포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